안녕하세요. 코리아하이파이브 스포츠클럽의 팀장을 맡고 있는 박우빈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스포츠클럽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어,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리아하이파이브 스포츠클럽은 국가대표 출신 지도자들 및 그 임원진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조금은 저희보다 이전 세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국가대표 올림피언들이 모여서 어, 사회에 공헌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기 위해서 창립한 공공성을 가진 스포츠클럽입니다. 저희는 대한체육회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후원을 받아서 매년 세 가지의 공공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자체적으로 수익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한 지정기부금 단체로 지정이 되어서 그린메이트라는 단체로부터 골프 종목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희 복지로는 어, 저희 일과 시간 외에 스포츠 교실에 대한 강습을 저희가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식대가 지원이 된다던가 연차 사용이 자유롭다는 점, 그리고 복지, 복장이 자유롭다는 점 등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 차적으로 어, 인터넷으로 서류 접수를 가장 먼저 하시고요. 서류 접수 이후에 이제 저희 실무진 면접, 그 이후에 임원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 면접 과정 자체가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긴 하지만 가능하면 하루에 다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취업 과정에 있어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격 과정이나 자격증이나 스펙들보다는 얼마나 성실하게 임할 수 있고 많은 경험이 있느냐를 위주로 평가합니다. 저희는 사실 실무자 입장에서는 어학 등 성적 같은 스펙들보다는 지도 활동을 한 경험이 있는지 아니면 스포츠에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가장 크게 보고요. 개인적으로 인사를 담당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성실함을 가장 큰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